색보정을 보겠습니다. Effect에 달려있는 Lumetri Color라는 효과를 쓸 건데, 혹시 effect가 안 보이시면 저 윈도우에서 윈도우 탭에서 찾아가지고 effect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Effect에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effect들이 쭉 이렇게 카테고리에 달려 있을 텐데, 비디오 effect에 그 color correction 그 부분에 보면 Lumetri Color라고 있어요. Lumetri Color를 쓰시면 됩니다. 이 effect를 영상에다 던질게요. 자, 저희가 지금 준비한 영상은 조금 저런 뭐랄까 좀 칙칙한 느낌의 저런 영상이에요. 자, Lumetri Color를 살펴보면 맨 처음에 input 뭐 대문자로 LUT 이렇게 써 있는 게 있는데, 거기에 있는 게 이제 preset 뭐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 알렉사나 뭐 아미라나 뭐 이런 어떤 그 장비 색감을 뜻해요. 그래서 그걸 선택해서 그냥 색보정을 하셔도 되고, 근데 우린 배우는 과정이니까 일단 그냥 none으로 하고 넘어가 봅시다. 자, 저 white balance, 처음에 그 기준이 되는 화이트를 영상에서 체크해서 가는 부분인데, 요 부분을 요런 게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요 saturation이라는 항목이에요. 이게 채도 관계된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완전히 완전히 그 마이너스 쪽으로 가면 흑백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흑백 영상. 채도를 조금만 높일게요. 그 색감을 좀 더 올리고, 라이트 쪽은 이제 뭐 저런 exposure 같은 건 노출이고, 빛에 대한 노출. 밑에 contrast, 대비, 대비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게 높아지면 좀 더 저렇게 색 대비가 더 강해져요. 그리고 뭐 그 밑에 있는 부분들은 하이라이트, 뭐 shadow 이런 거 있죠. White, black 있는데 그 명도 관계랑 명도랑 좀 관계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contrast를 계속 만지고 있고, 개념이 좀 조금 다르고, 근데 어때 결과물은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shadow, 뭐 black, white 이런 것들은 나중에 뭐 그 scope 보면은 뭐 조금 기준점이 좀 다르달까? 네, 하여튼 저 밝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자, 아래로 내려갈게요. 여기도 뭐 후지니 코닥이니 이런 미리 설정된 값이 있죠. 요거 눌러보면 예쁘게 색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색이 돌아가면 이게 마음에 들면 쓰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공부하는 단계니까 다시 none으로 해놓고, Faded film. 저거는 약간 뭔가 이렇게 필름으로 찍은 듯한 약간 아련한 느낌이 생긴달까? 약간 고급진 느낌?
네, 조금만 올려주세요. 근데 너무 많이 올리면은 뿌얘져요. 네, 그래서 조금만 올리고, Sharpen은 이미지를 선명하게 하는 건데, 저것도 뭉개진 영상을 막 올린다고 막 선명해지는 않으니까 적당히만 씁시다. 예, 그 밑은 vibrance, saturation의 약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뭐 그냥 이해하긴 편할 거예요. Saturation 아까 배웠죠. 예, 채도. 그리고 vibrance는 그거보다 살짝 좀 약하지만, 예, 그거랑 좀 비슷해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컬러 휠인데 shadow tint, highlight tint 있죠. 자, 요거는 이제 원하는 색 계열을 찍어서 그렇게 저렇게 색이 확 변해요. 이렇게 변하는데 이게 되게 민감한 tool이라서 저 바깥쪽에서 이렇게 쿡쿡 찍으면 색이 너무 심하게 돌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요거 굉장히 민감하게 쓰셔야 돼요. 요걸로 이제 색 보정을 하시는 분들은 예, 민감하게 쓰시고 더블 클릭하면 저렇게 예, 취소가 됩니다. 리셋돼요. 예, 그래서 사용하시다가 더블 클릭해서 리셋하고 다시 저렇게 민감하게 그 중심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아요. 좀 저렇게 뭐 의도를 가지고 완전 푸른색으로 돌리지 않는 이상 이렇게 거의 중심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네. 자, 그 아래 보면 커브, red, green, blue 있고 RGB 있고 흰색이 RGB예요. 저 커브를 찍어가지고 움직이면은 그 RGB 커브일 경우 이렇게 RGB가 다 올라가니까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죠. RGB 커브로 쓸 때는 저렇게 어디는 올리고 어디는 내리고 약간 S자처럼 만들어서 색 대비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contrast랑 비슷하죠. 예. 다 똑같은 기능이에요. Red 채널 선택하고 올리면 red 좀 따뜻한 느낌이 됐는데 저런 식으로 색감 조절할 수 있어요. 이쁜 색감이 나온 것 같은데, 예. 파란색은 저렇게 차갑게, 파란색을 내려버리면 이제 노란색으로, 예, 이렇게 red, green, blue가 아니라, 예. 그러니까 파란색이 빠지니까, 예. 자, 그 밑에 뭐 이렇게 이런 막대기 같은 게 보이죠? 근데 이제 이게 hue 뭐 하나만 해볼게요. 여기에 여러 개가 있는데 사용 방법은 비슷해요. 저렇게 스포이드로 찍어서 요게 가장 색이 튀니까 요걸로 테스트 해봅시다. 보라색을 찍으면 저렇게 보라색 쪽에, 예, 점이 생기는데 가운데 걸 잡으면 저렇게 또 세로로, 지금 hue vs hue죠? 그러니까 색상을 선택한 다음에 색상을 바꾸는, 그래서 저걸 저렇게 다른 색상으로 돌리면 저 샴푸 색깔들이 다 바뀌었죠. Hue vs hue, 저 vs가 versus인가? 그럼 말이 좀 이상하지만 어쨌든 hue vs hue, Hue vs luma, hue vs saturation 많습니다. 사용법은 저렇고, 이제 color wheel을 또 볼게요. 밑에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톤별로 shadow, midtone, highlight tone 따로 이렇게 만지는 기능인데, 얘는 독특하게 그 왼쪽에 저 bright, 그러니까 명도를 다루는 slider bar가 하나 달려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각 그 midtone인 톤별로 잡을 수 있고, 더블 클릭하면은 다시 취소되고, 이것도 민감해서 민감하게 잡아줘야 돼요. 자, 이 hue saturation lightness secondary라고 되는 걸 볼게요. 이것도 저 set color 스포이드로 찍어서 특정 색상군을 선택을 한 다음에, 그러면 여기가 이제 hue S, 그러니까 saturation lightness 값이 좀 바뀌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부분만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색상이 바뀌어진다든가. 지금 저 샴푸통에 보면 아주 좀 미약하게 바뀌고 있죠? 예, 범위를 좀 더 넓혔어야 되는데. 자, 저렇게 색을 바꾸거나 혹은 요 밑에 보면 그 부분만 바꿀 수 있는 옵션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Denoise 이런 것도 있고 꽤 많아요, 밑쪽에. 그래서 특정 색상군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바꾸는 거. 자, 마지막으로 vignette. Vignette는 amount는 이제 외곽을 밝게 하거나 어둡게 하는 수치예요. 보통은 어둡게 하니까 이렇게 낮추죠. 마이너스 값으로 가고, midtone은 저런 식으로, midpoint는 저렇게 크기, roundness는 동그랗고 안 동그랗고 요런 느낌, feather는 그 경계의 부드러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사용법만 배워봤어요.